네, 안녕하십니까? 네, 이번 시간은 복귀 원리에 있어서의 구십삼 번 복귀 섭리의 전진적 발전 사 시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 이천 년, 또 예수님까지 이천 년, 재림 메시아까지 이천 년, 이렇게 삼, 사 시대가 있습니다. 복귀 섭리에 있어서의 사 시대는 하나님의 섭리가 전진적 발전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아담이죠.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 이천 년 기간은 인간이 아직 복귀 섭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을 수 있는 탕감 조건을 세우지 못한 시대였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시대는 다만 타락 인간이 헌제, 즉 제사를 드리는 것에 의해서 탕감 조건을 세움으로써 말씀에 의한 섭리를 하실 수 있는 다음 시대를 위한 기대를 조성하는 시대입니다. 따라서 말씀, 기대, 섭리 시대라고 합니다. 또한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이천 년 기간은 구약의 말씀에 의하여 인간의 심령과 지능의 정도가 소생급까지 성장한 시대였으므로 이 시대를 소생구약 시대라고 합니다. 고대 이스라엘이죠. 네, 그렇습니다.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오시고부터 재림기까지의 이천 년 기간은 신약의 말씀에 의하여서 인간의 심령과 지능의 정도가 장성급까지 성장하는 시대이므로 이 시대를 장성신약 시대라고 합니다.